그렇게 작은 용사들은 소원을 이루고 모험의 마침표를 찍었어. 용사는 엄마를 만나서 이야기도 하고 싶었던 말도 잔뜩 들려줬지. 하지만 용사들의 여정은 멈추지 않아. 앞으로도 갈 길이 많이 남았으니까.
모두 저, 정말 고마워. 나 엄마를 만나서 많이 얘기했어. 항상 생각하고 있었다고. 남겨준 보물도 다 찾았다고. 그리고 새로운 친구들도 만났다고. 정말로 엄마를 다시 만날 수 있을지 몰랐어. 그래서 두 사람한테 이걸 주고 싶어. 네, 두 사람은 앞으로도 모험을 많이 할 테니까 그 모험에 이 화관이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전 먼저 돌아갈게요. 빨리 가서 아빠한테도 이 모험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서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이야기 많이 많이 들려줘야 돼.
응, 그럴게. 안녕.
언니, 관객의 의견을 들어볼 시간이야. 어때? 좋은 이야기였던 것 같아? <laughs> 앙코도 결말이 마음에 들어. 매의 용사는 마침내 자신의 소원을 이뤘고 엄마한테 모든 이야기를 들려줬어. 그리고 이렇게도 말했어. 오래오래 모험을 하면서 좋은 친구도 많이 만났다고. 용사는 친구와 함께 모험을 하면서 앞길을 막는 괴물들을 물리쳤어. 다 같이 복원과 방패도 찾은 데다가 희망의 화관까지 만들었지. <laughs> 우린 많은 곳을 함께 다녔고 앞으로도 더 많은 곳을 갈 거야. 우리의 모험 이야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테니까. 이 이야기들은 이어지는 삶의 일부고, 그러니까...
응, 엄청 행복한 이야기야. 엄마도 그렇다고 했어. 그치. 옛날에 앙코는 매의 용사 이야기를 하면서도 이렇게 끝날 줄은 몰랐어. 앙코는 지금 이 결말이 너무너무 좋아. 매의 용사의 보물찾기 여정도 끝났고 앙코의 휴가도 끝났으니까 이제 검은 해안으로 돌아갈 시간이네. 흥! 숙제 얘기는 그만해. 그래도 괜찮아. 이 이야기는 끝났지만 다음에 만나면 앙코는 또 새로운 모험을 준비할 거니까. 같이 해줄 거지? 그때도 대장은 방랑자야. 자, 앙코랑 약속. 우리는 함께 많은 이야기를 쓸 거야. 꼭꼭 약속해. 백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기야. 앙코랑 약속한 거야. 앞으로도 계속 함께 모험하고 이야기도 쓰기로.